Здравствуйте, дорогие друзья. 오늘은 러시아에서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꼭 알아둬야 할 표현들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. 여행이나 일상에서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는 게 가장 좋지만 혹시 모를 위급한 순간에 대비하는 건 정말 중요하죠. 먼저 가장 기본적인 말부터 알아볼게요. Вызовите скорую помощь. 구급차를 불러주세요. 누군가 갑자기 쓰러졌거나 크게 다쳤을 때 바로 이 표현을 사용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길거리에서 사람이 의식을 잃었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Пожалуйста, вызовите скорую помощь. Здесь человеку плохо. 부디 구급차를 불러주세요. 여기 사람이 아파요. 이 문장 하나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이 즉시 도와줄 수 있어요. 상대방이 어떤 상황인지 먼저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. Что случилось? 무슨 일이에요? Вам нужна помощь? 도움이 필요하세요? 예를 들어 지하철에서 누군가 쓰러져 있을 때 먼저 Что случилось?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. 혹은 교통사고를 목격했을 때 다친 사람이 있다면 Вам нужна помощь? 하고 바로 다가가는 거예요. 이 두 표현만 알아도 당황하지 않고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직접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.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Мне нужна помощь. 도움이 필요해요. 예를 들어 길을 잃었을 때도 쓸 수 있어요. Мне нужна помощь. Я потерялся. 도움이 필요해요. 길을 잃었어요. 단순히 여행 중 길을 헤맬 때도 유용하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꼭 외쳐야 하는 표현이기도 해요. 만약 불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Пожар, 불이야. 이건 정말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. 러시아에서는 건물이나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에서 불이 나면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소리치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Звоните в пожарную службу. 소방서에 전화하세요. 도둑을 만났거나 범죄를 목격했을 때는 경찰에 신고해야겠죠. Я вызываю полицию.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 예를 들어, он украл мой кошелек. 그가 제 지갑을 훔쳤어요. 이렇게 말하면 바로 상황을 설명할 수 있어요. 여행 중 분실이나 범죄 상황에서도 꼭 필요한 표현이죠. 다음은 다쳤을 때입니다. У меня кровотечение, 출혈이 있어요. Мне нужна медицинская помощь. 의료 도움이 필요해요. 넘어져서 크게 다쳤거나 사고가 난 경우 이 두 문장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. 응급실까지 가는 동안 주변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도록 알려야 하니까요.
몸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Я чувствую себя плохо. 몸이 안 좋아요. 예를 들어 장시간 이동 중에 갑자기 어지럽거나 기운이 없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혹은 기차 안에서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면 바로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. 그리고 꼭 알아야 할 문장, 바로 병원 위치를 묻는 방법입니다. Где находится ближайшая больница? 가장 가까운 병원은 어디에 있나요? 여행 중에는 낯선 장소가 많다 보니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근처 병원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하죠. 이 문장을 배워두면 택시 기사나 주변 사람들에게 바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중요한 상황이 있어요. 바로 알레르기입니다. У меня аллергия. 저는 알레르기가 있어요. 예를 들어 У меня аллергия на орехи. 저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어요. 러시아 음식에는 종종 견과류나 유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 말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심각한 응급 상황이에요. Я потерял сознание. 의식을 잃었어요. У меня сильная боль. 심한 통증이 있어요. 특히 심한 복통이나 가슴 통증이 있을 때는 지체하지 말고 바로 말해야 해요. 그리고 곧바로 구급차를 요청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오늘 배운 표현들은 모두 응급 상황에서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중요한 문장들이에요. 물론 이런 표현들을 실제로 쓸 일이 없는 게 가장 좋겠죠. 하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익혀두면 훨씬 안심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유용한 러시아어 표현으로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